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append와 관련된 문항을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멈추시고요. 4-1의 Do It Yourself를 직접 풀이해 보신 뒤에 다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풀이를 해보고 오셨죠? 볼게요. 사용하는 파일은 easysample이고요. easysample에 sample3이라는 키로 저장된 DataFrame을 꺼내서 인덱스를 정렬해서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보여지는 이 화면에 그 DataFrame이 나와 있고요. 이제 문제풀이를 시작할 텐데요. df.index를 출력해서 DataFrame의 인덱스 데이터 타입을 확인하십시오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df.index라는 것을 출력해 보도록 하고요. int64 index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append 문제는 아니지만 이제 그 인덱스에서 18이라는 것으로 시작하고 columns에서 pname부터 english까지를 선택해서 df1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름 붙여 사용할 거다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인덱스의 앞에 6글자는 날짜를 의미하고 마지막 두 글자는 일련 번호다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왜 이렇게 준 것이냐면 이제 18로 시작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힌트를 주는 거예요. 날짜이기 때문에 0101이라는 것이 가장 첫 번째 거고 마지막이 1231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df1을 만드는데 df.loc을 사용할 거고요. 앞에 인덱스에 대해서는 18로 시작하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0101 날짜니까요. 이게 가장 첫 번째 날짜고 인덱스 번호 00부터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18, 12, 3, 1이 마지막 날짜죠. 그리고 가장 큰 일련 번호는 두 글자니까 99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 있는 것을 모두 다 indexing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columns에 대해서는 이렇게 4개의 column에 대해서 가져와라. 그래서 실행을 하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가져오게 될 겁니다. 만약에 이 인덱스의 구조를 몰랐다면 18, 00, 00, 00부터 99, 99, 99까지라고 주셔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df2에 대해서 지금 아담하고 이브, 그 다음에 인덱스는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것을 생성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df1, 얘가 df2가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df1 뒤에 df2를 추가해서 df3을 생성한다. 생성해 볼게요. df3은 df1 뒤에 append df2를 해서 만들고요. 그 다음 정렬한다고 그래 있죠? df3에 sort index를 해서 df3을 만들게요. 그리고 나서 실행을 해보면 df1 뒤에 df2 추가해서 정렬한 거죠. 그런데 보니까 지금 동일한 인덱스가 두 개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좋지는 않아요. 그 pandas에서는 DataFrame에서 인덱스가 중복되는 것을 허용을 하지만 만약에 허용하고 싶지 않다라고 한다면 verify integrity라고 해서 true로 주게 된다면 허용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류가 있다는 것을 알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에서는 요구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냥 이렇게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df1 뒤에 pname이 하하고 Chinese, Japanese, English 값이 각각 1, 1, 0인 데이터를 추가해서 df4를 생성하도록 하는데요. Dictionary를 사용해서 추가하고 이때 인덱스가 없으니까 ignore index를 true로 해서 추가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df4를 만드는데 df1 뒤에 추가를 하고 dictionary로 추가를 하죠. 그대로 복사해서 넣을게요. 그래서 그냥 추가를 하게 되면은 오류가 발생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인덱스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 ignore index는 true 라는 것을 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되고요. 여기에 인덱스가 무시되어서 range index로 변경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추가하는 것에 대해서 연습을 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